눈 덮인 길 아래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고개를 뒤로 돌려 직진하면 텐트 안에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다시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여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언덕 위로 등반하면 눈에 쌓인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세 시 방향으로 비행하여 앞쪽 언덕으로 가면 몬스터 처치 상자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일곱 시 방향 언덕 아래에 적색돌 있어요. 그리고 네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얼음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다시 적색돌을 챙기세요. 그리고 다섯 시 방향으로 바위를 따라 직진하면 얼음 상자 한 개 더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획득 후 열두 시 방향 바위를 등반하면 눈에 쌓인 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열 시 방향으로 바위를 따라 에둘러 비행하면 설령이 보여요. 길 방향으로 비행하면 돼요. 획득 후 계속하여 오르막길 올라가면 추추족 처치 상자 있어요.
흠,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지.
획득 후 열두 시 방향에 얼음 상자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획득 후 계속하여 오르막길 올라가세요. 그리고 오른쪽 바위를 등반하여 정상으로 이동하면 한 개가 보여요.
획득 후 아홉 시 방향으로 비행하면 추추족 처치 상자 있어요.
나쁘지 않군. 조금씩 저축하지.